안녕하세요, 가오작입니다. 오늘 비박 2일차. 어제 하루 종일 들어와서 텐트 치고 밥 먹고 그리고 잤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틀차인데 정말 깊이 깊이 들어왔어요. 한번 보실래요? 저기 내일은 저쪽 산으로 갈 예정이고 오늘은 요 골로 올라와서 일행은 이쪽으로 올라가고 저는 이쪽으로 올라갔다 내려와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바닥은 안 좋고 진짜 멀리 멀리 왔는데 진짜 힘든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다니다 보면 좋은 게 반겨주겠죠. 한번 좋은 영상으로 한번 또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죽여주네요. <laughs> 바람 한 점 없습니다. 아, 올해 5개째 보는 철모입니다. 삭을 대로 사가지고 세월의 흔적이 다 느껴지네요. 5개째. 이 정도면 써도 되는 거예요. <laughs> 오늘의 점심입니다. <laughs> 주먹밥. 간혹 보여주는 노린재 동충하초입니다. 자, 이쁘게 생겼습니다. 아, 심산행에 내내 돌서랑만 다니다가 본다는 게 저기 뽕상황. 사이즈 좋은 거 하나 봤습니다. 아, 힘드네. 오, 좋아. 저것도 기타나. 오, 사이즈 괜찮아요. 누런 게 이제 산만 보면 됩니다. 산도 이런 큰 거로 하나 봐야 되겠네.